고속도로 진입까지 십 분이면 충분한 위치. 민원 소지 걱정이 줄어들 공장 밀집지역. 단지 진입로. 굉장히 넓은 차량 통행에 부담이 적을 만한 좋은 환경. 세부 내역 살펴볼까요? 부지 팔백칠십이 평. 공장 운영에 지장 없는 계획관리지역 산업관리구역. 공장동은 약 이백육십 평입니다. 공장동 내부로 가볼까요? 층고는 처마 기준 구 미터로 대단히 높고 판넬로 분리하여 두 개 동으로 사용 중이시네요. 전력은 이백 킬로와트로 여유있고 호이스트는 두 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고 완료된 가설건축물 부분입니다만 깔끔하게 해체해드린다고 합니다. 기대되는 사무동 함께 가볼까요? 일 층은 기숙사로 사용 중입니다. 기숙사 룸과 화장실, 샤워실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사무실로 사용 중이네요. 사무동 전체가 대리석으로 그 품격이 느껴집니다. 정말 흠잡을 것 없는 오늘의 매물, 매매, 임대 모두 가능한 현장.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토.